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진입도로입니다. 마당으로 들어서면 아담하지만 유용한 텃밭 공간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향후 지하철이 개통되면 더욱 발전 가능성도 높고 대구 시내권 생활하기도 좋은 거리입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금호읍에 위치한 주택이며 대지면적 백오십이 제곱미터에 건면적 이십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내외부 올수리되어 따로 돈 들어갈 일 없이 바로 입주해서 생활하기 좋습니다. 매매가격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주택 내부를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환한 거실이며 평수 대비 사이즈도 널찍하게 구성되었습니다. 내부는 전체 올리모델링되어 따로 손보거나 교체할 곳도 없어 보입니다. 안방입니다. 창문이 커서 채광도 좋고 방 사이즈도 충분히 널찍합니다. 거실 옆 두 번째 방입니다. 전체적으로 벽지와 장판 등의 상태도 좋습니다. 주방 옆 세 번째 방은 대형 가전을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세탁실이 따로 마련된 편리한 구조입니다. 욕실도 빠짐없이 올수리되어 새집 욕실이나 다름없는 상태입니다.
욕실 옆으로 보일러실이 따로 마련되어 이곳도 정리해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주택 전면에는 데크 위로 비가림막을 설치해 비도 막아줍니다. 목재 상태도 좋고 뜨거운 햇볕도 막아주어 유용합니다. 아담한 평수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주택이라 실속 있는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쪽 창고로도 지붕을 설치하여 비걱정 없이 여러 수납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상당히 좋은 구성이며 따로 큰 돈 들일 일도 없겠습니다. 대구 시내권 생활이 가능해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며 향후가 더욱 기대되는 곳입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육십 분, 경주 삼십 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